도우콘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전원을 켜려면 이 전원 스위치를 길게 누르시면 켜지거든요. 누릅니다. 네, 이렇게 켜고요. 보시면은 시간이 나오고요. 요 온도, 습도 이렇게 표시창이 있거든요. 보시면은 여기 설정이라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일단은 시작을 눌러야지 움직이거든요. 공정시간, 현재 시간, 완료시간 이렇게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오늘, 내일, 이틀 후, 삼 일 후 이렇게 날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수동으로 놓기 위해서는 오늘로 가 있어야 되거든요. 완료 날짜를 눌러서 아래 커서를 눌러 내리고 오늘로 갔죠? 완료 날짜를 다시 누릅니다. 그러면 수동이 돼요. 여기서 각각 냉동, 해동, 숙성, 발효 각각 쓸 수가 있어요. 냉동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영하 오 도, 여덟 시간 돼 있거든요. 온도를 바꾸려고 하면은 온도 누르시고요. 아래 위 화살표로 조정하시고 다시 온도. 이 공정, 이건 타이머 여덟 시간 후에 타이머 울리는 거거든요. 여덟 시간 후에 타이머 울리고 계속 냉동으로 진행됩니다. 요거를 벨 울리는 소-, 시간을 바꾸고자 하면은 공정시간, 분해 깜빡거리죠. 시간으로 옮기기 위해서는 시간 변환 커서를 누릅니다. 조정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완료되면 공정시간, 그리고 냉동 눌러서 나오시면 돼요. 그리고 해동, 해동을 보시려면은 네 시간에 이 도 돼 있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온도를 바꾸고자 하면은 온도 커서 눌러가지고 조정하시고 다시 온도. 공정시간은 아까까지, 아까같이 공정시간 눌러서 변환시키면 됩니다. 숙성.
두 시간에 이십이 도 돼 있고요. 발효 한 시간 반에 삼십육 도에 팔십오 퍼센트 돼 있습니다. 예. 온도를 바꾸고자 하면 온도 누르시고 변환시켜서 온도 누르시고, 습도를 바꾸고자 하는, 하면은 습도 누르시고 변환을 해서 다시 습도, 그래서 발효 누르고 나오시면 됩니다. 각각 설정이 다 되면은 이제 발효만 쓰고자 한다 그러면 시작 버튼만 누르시면은 진행이 됩니다. 이제 다 쓰시면은 정지 버튼을 눌러서 정지시키면 됩니다. 이거 이제 한번 시작하면 한 시간 반 후에, 반 이후에 벨이 울리고 계속 진행이 됩니다. 예, 오늘 날짜에 있을 때는 수동으로 각각 쓸 수가 있고요. 이 이제 수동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요. 이제 자동에 대해서, 자동 도우콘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날짜가 내일로 가야 되겠죠. 완료 날짜 누르시고 위에 화살표로 눌러서 내일로 옮깁니다. 다시 완료 날짜. 그러면 냉동, 해동, 숙성, 발효가 다 켜져 있죠. 자, 이거 설정치를 확인하겠습니다. 냉동 영하 오 도에 자동 계산. 이거를 가끔 가다가 영하 십 도에다가 놓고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러면 콤프레셔 무리가 됩니다. 영하 오 도까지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테스트하기 위해서 영하 십 도까지 설정이 가능하게 해놓은 겁니다. 해동 네 시간에 이 도 돼 있거든요. 이것도 아까 수동 때 설명했던 대로 바꾸고자 하면 온도 누르시고 바꾸시고, 요거 공정시간을 바꾸고자 하면은 공정시간 누르고 시간 변환을 누르면 자리 변경이 되고, 아래 위 화살표로 변경시킨 다음에 공정시간, 그 다음에 해동 누르고 나오시면 됩니다. 숙성 이십이 도에 두 시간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설정치를 바꾸려면은 각 해당되는 커서를 눌러서 바꾸시면 됩니다. 발효 한 시, 한 시간에 삼십육 도에 팔십오 퍼센트, 습도를 바꾸고자 하면 습도 누르시고 위아래 화살표로 조정하시고 다시 습도 이렇게 빠져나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 완료가 되면은 완료 시간을 설정을 해야 되거든요. 내일 몇 시까지 발효를 끝낼 것이냐. 내가 뭐 가령 여섯 시에 발효를 끝낼 것이다. 완료 시간, 시간 변환 눌러야지 자리 변경된다고 했죠. 여섯 시 이렇게 끝나면은 완료 시간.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다 설정이 완료가 되면은 시작 버튼을 눌러 가동시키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내일 여섯 시까지 발효가 끝나겠죠. 보시면은 여기 램프 스위치가 있어요. 이 램프는 영상 때만 켜져요. 영하 때는 안 켜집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저희가 삼 일까지 돼 있어요. 냉동 냉장을 삼 일까지 사용하시고 다시 발효를 쓰셔야 됩니다. 냉동 냉장을 막 일주일 열흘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쓰시면은 밑에 있는 증발기가 해, 그 성에가 껴가지고 냉동도 안 될 뿐더러 콤프레셔가 휘지를 않고 돌기 때문에 콤프레셔 고장 원인이 됩니다. 그러니까 삼 일 되게 되면은 발효로 네 시간 이상은 틀어서 그 얼음을 녹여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게 뒤트렁크, 차 뒤트렁크까지 이렇게 열려요. 이쪽에 차단기가 있고요. 여기 보면은 라지에라라고 그러는데 정확히는 콘덴서거든요. 이 콘덴서에 먼지가 낍니다. 한 달에 한 번은 꼭 이렇게 아래 위로 이렇게 빗자루나 솔로 털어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냉동기가 고장이 안, 되, 안 납니다. 요거 청소가 안 되면 냉동도 안 되고 콤프레셔도 고장나고 돈이 많이 들어가겠죠. 이로써 도우콘 설명을 마칩니다.